음, 자, 우리 네 번째 신라 말의 동요와 어, 후삼국의 성립 어, 이렇게 이제 확인할 건데요. 자, 일단 여기 신라 말의 동요라고 이제 이야기하죠. 어, 이 동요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린아이들이 막 부르는 그런 동요가 아니라 어, 흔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신라 말의 사회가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후삼국 해서 후백제, 후고구려, 그 다음에 우리 기존의 이제 신라 이렇게 해서 후삼국, 다시 한번 삼국시대가 왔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확인할 건데, 자, 먼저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신라가 통일하고 난 어, 다음에 우리가 이제 수업 시간 때 이제 했던 부분들이 있죠. 어, 잠깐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이제 신라라는 나라를 어떻게 한댔어? 크게 세 개의 시기로 나눌 수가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신라 상대, 어, 중대, 우리 하대 이런 식으로요. 자, 뭐 기원전 오십칠 년부터 해서 음, 구백삼십오 년에 이제 신라가 어, 멸망을 하게 되고요. 상, 어, 상대와 이제 중대를 가르는 기준, 어, 중대와 하대를 가르는 기준이 이렇게 있는데 연도를 외우라고는 하지 않았어요. 외우지 마세요. 음. 자, 그런데 이렇게 신라를 이렇게 시기를 구분하는 어떤 이제 요인, 자, 이것 때문에 이제 어 뭐야, 어, 이, 그러니까 이 기준으로 이제 이렇게 시계를, 시대를 나눈다라는 거예요. 자, 먼저 상대는 누구만 왕을 할 수가 있어요? 왕이 될 수 있는 조건. 그렇죠. 성골들만 왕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어떻게 돼? 중대에 가면, 자, 이제 진골 출신 왕들이 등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음. 자, 그런데 특히 이제 중대와 하대의 이제 차이점 같은 경우에는 중대 같은 경우에는 진골, 어, 이면서, 음, 무열 왕의 어, 직계 자손들이 자, 이제 중대 때 이제 왕을 할 수가 있었고요. 하대 때 보면요, 진골이면서 자, 내물 마립간의 어, 방계 자손들, 자, 이 왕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제 지난 시간에는 이제 중대까지 본 겁니다. 우리는 이제 신라 하대, 신라 말의 이제 상황에 대해서 이제 확인할 건데, 음, 자, 여기 일단 빨간색이 뭐예요? 누구의 힘이야? 자, 귀족의 어, 힘이다라는 거죠. 일단, 자, 귀족들이 모여서 하는 회의기구를 뭐라 그러죠? 어, 화백회의라고 이제 부르고요. 자, 이 화백회의를 이제 이끄는 사람, 화백회의의 의장이 누구야? 어, 상대등이라는 사람이죠. 음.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노란색은 뭐예요? 아이고, 이 노란색은 뭐예요? 누구의 힘이에요? 그렇죠. 왕의 힘이죠. 어, 왕권을 나타내고요. 자, 왕의 명령을 그대로 이제 받아가지고요. 어떤 이제 정책을 실질, 실질적으로 운영해 나가는, 어, 나라를 운영해 나가는 부서.
그렇죠. 집사부라고 있습니다. 자, 이 집사부의 장관을 우리가 이제 시중이라고 얘기하죠. 자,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지금 이제 신라 하대니까 이 하대의 모습을 한번 봐볼게요. 자, 신라 하대의 지금 모습을 보면, 자, 귀족과 왕권 중에서 누가 더 힘이 세다라는 거죠? 어, 일단 귀족이 더 힘이 세다라는 거죠. 음. 자, 그런데 우리가 단순히 그냥 귀족이 힘이 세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지 않은댔지. 자, 어, 자, 귀족이 힘이 세니까 어떻게 돼? 화백회의의 기능이 강화됐다. 어, 맞고요. 또 화백회의의 기능이 강하니까 상대 등의 권한도 강했다. 언제요? 신라 하대에. 자, 반대로요. 자, 신라 하대는 왕권이 약하다. 결국에는 어, 집사부의 힘도 약하고요. 시중의 권한도 어, 약하다라는 거예요. 자, 요러한 이제 개념들 여러분들 한번 어, 확인을 해보고요. 자, 이제 이 신라 하대에 대해서 어, 본격적으로 한번 어, 이제 볼 건데요. 이 여러분들이 일단 한번 잠깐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신라 하대에 왕이 될 수 있는 조건을 한번 생각을 해봐요. 자, 진골, 더 이상 이제 성골이 없으니까 이제 진골들이 왕을 하는 거잖아. 근데 진골 중에서도 자, 내물마립간에 자, 음, 방계 자손들이 이제 그 왕위에 오를 수가 있대요. 자, 이 내물마립간 언제 배웠어요? 혹시 기억나요? 내물마립간. 어, 내물마립간 지금 상대야. 이때 그 내물마립간이 막 등장했던 거는 우리 사 세기 지금 후반때다라는 거야. 자, 근데 지금 요 하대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게 칠백팔십 년. 요 칠백팔십 년이 여러분들 혜공왕이라는 왕이 어 이제 피살을 당하고요. 어, 자, 성덕왕이라는 사람이 즉위했을 때야. 어, 혜공왕이 피살을 당하고요. 성덕왕이라는 왕이 즉위했다라는 건데요. 자, 이 혜공왕이라는 사람은 이, 이 무열왕의 직계 자손들 가운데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왕위를 했던 사람이에요. 혜공왕이 어린 나이에 즉위를 하는데 이제 상대적으로 어떻게 돼? 이 귀족들의 힘이 이제, 이제 점점 점점 어떻게 돼? 강해지면서 이 혜공왕을 죽이는 거야, 귀족들이. 피살. 어, 그러면서 성덕왕이라는 새로운 왕이 즉위했는데 이 성덕왕이 결국에는 이제 내물 방계 자손이다라는 거야. 자, 우리 내물마립간이 사 세기 후반 때 이제 등장을 했어요. 이 내물마립간의 어떤 이제 우리 업적 중요한 게 뭐였어요? 김씨가 왕위를 어, 세습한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는 이 내물 방계자손들이 왕을 할 수 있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자, 지금 거의 몇 세기 전이야. 이가 우리가 팔 세기예요. 그러니까 거의 한 사백여 년 전, 그러니까 사백여 년 차이가 나는 거야. 내물마, 사백 년 전에 살았던 내물마립간의 이제 후손들, 방계 자손이니까 친척들까지 모조리 다 포함을 시키는 겁니다. 음. 자, 어, 모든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돼? 어, 왕이 될 수 있는 자격 조건을 가졌다라는 거야. 결국에는 당시 신라하대에 내가 진골이면서 김씨다 라고 하면은 누구나 다 왕이 될 수 있는 자격 조건을 다 갖춘 상태예요. 그러니까 자, 우리 왕이라는 자리는, 왕위라는 이제 왕이라는 이러한 자리는요, 몇 개가 있는 거야?
음, 한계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왕이 될 수, 어, 왕이 될 수 있는 자격 조건을 갖춘 사람들은요, 어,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하나의 왕 자리를요, 이러한 여러, 막 무수히 많은 이런 이제 진골 김씨들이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싸운다라는 거죠. 어, 그러고 좀 이제 예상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신라 하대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볼 건데요. 자, 먼저 신라 하대의 특징 그 첫 번째는 이 신라 하대에 결국에는 자, 왕위 쟁탈전이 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자, 왕위를 두고 서로 어, 싸운다, 다툰다 라는 거죠. 왕위 쟁탈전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선생님 방금 전에 이제 설명하긴 했지만, 자, 무열, 무열왕의 어떤 이제 직계자손 중에서 마지막 왕이었던, 자, 혜공왕이라는 왕이, 자, 피살을 당하고요. 돌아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내물 그 마립간의 이제 후손이었던, 음, 자, 성덕왕이, 어, 즉위했다. 이때부터 이제 신라 하대의 시작이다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약 한 백오십여 년 어, 동안, 자, 거의 한 이십여 명의 왕이, 왕이 어, 교체가 되었다라는 거야. 자, 이후에 보면 한 백오십 년 정도 이제 신라가, 정확히 한 백오십오 년 정도 이제 신라가 이제 어, 더 가는데, 신라 하대의 시작부터 해가지고요. 그 동안 어떻게 돼? 한 이십여 명의 이제 왕이 계속 이제 교체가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거의 한 뭐, 뭐 한 칠 년에 한 번? 이렇게 그냥 평균으로 따져도 이렇게 되고, 자, 그래서 어느 해에는 왕이, 왕이 한 세 번, 연, 세 번, 한 해에만 세 번 막 연달아서 바뀌는 경우도 있었어요. 아무튼 그만큼 이제 혼란한 사회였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어, 왕위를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막 싸우는 그런 모습들이 어, 나오고요. 자, 두 번째는, 음, 자, 지방 세력의 반란이라는 거야. 자, 지금 중앙이 어때요? 자, 지금 왕위 쟁탈전 벌이고 있는 곳이 중앙이에요, 지방이에요? 어, 중앙이다라는 거죠. 자, 중앙의 힘이 지금 강할까요, 약할까요? 어, 약하겠지. 지금 왕, 왕이 쟁탈하려고 서로 막 싸우고 있으니까 와, 중앙의 힘은 이제 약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키는데, 어, 당시에 이제 대표적인 그 지방 세력의 반란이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어, 있습니다. 자, 하나는, 자, 김헌창의 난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김헌창이라는 사람이 어, 난을 일으켰대요. 음. 음. 자, 그 다음에 또, 진, 우리가 지난 이제 그 통일신라 시기 막 무역할 때 잠깐 배웠었는데, 자, 장보고 있죠. 장보고의 난. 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지방 세력의 반란이 일어났다라는 건데요. 참고로 이 김헌창의 난 같은 경우에는 이 김헌창이라는 인물은요, 자기 아버지가 이제 김주원이라는 사람인데, 일단 봐봐요. 성씨가 뭐야? 김씨잖아요. 음. 그러니까 당시 이제 신라 하대에 이 김헌창의 당시 아버지였던 김주원이 어 이제 왕이 될 수 있는 자격 조건을 이제 갖추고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당시 이제 그, 그러니까 결국엔 이, 이 아버지 김주원을 이제 물리치고 왕위에 오른 사람이 이제 원성왕이라는 왕이에요. 우리 막 지난번에 막 독서상품권 할 때 나왔던 왕이 있죠. 도, 그 원성왕. 자기 아버지가 이제 결국에는 원성왕에 밀려가지고요, 왕위를 못, 차지 못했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불만을 품고 난을, 일으키, 난을 일으킨 거야, 이 김헌창이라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김헌창 입장에서 어떻게 돼? 자기 아버지가 왕이 되면 그 다음에 왕, 왕위를 물려받은 사람은 자연적으로 누구야? 어, 자기가 될 테니까. 어, 그게 아쉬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난을 일으켰던 거고요. 장보고 같은 경우는 이제 지방에서 막 청해진 만들고 해상 세력을 막 장악하면서 힘을 막 키우고 있, 어, 키우면서 이제 성장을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 근데 어, 이제 기록으로는 이제 장보고가 뭐 이제 난을 일으켜가지고요, 음, 난을 일으켜려고 해가지고요, 이제 중앙에서 이제 장보고에 이제 부하를 시켜서 장보고가 잠을 잘 때 이제 어, 이렇게 부하가 이제 이렇게 죽이게끔, 살해하게끔 그렇게 이제 해가지고 장보고가 어, 난을 일으키려고 하, 했는데 어, 이제 죽였다 막 이런 식으로 나와 있긴 해요. 음. 어, 그냥 참고로만 이제 보세요. 음, 이 정도는. 음. 이제 세 번째 어, 주제를 한번 볼 건데요. 자, 지방에서, 음, 지방에서 어, 자, 호족이라고 불리우는 사람들이 어, 등장을 했다라는 건데요. 자, 여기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게요. 자, 당시 이제 사회를 보면, 자, 이 육두품 세력들이 불만을 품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음, 뭐에 대해서? 자기 신분에 대해서. 우리 육두품들은 보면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이 진골들만큼 어, 제일 높은 관직까지 올라갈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뭐 때문에? 신라의 신분제도였던 어, 골품제 때문에. 자, 골품제에 기본적으로 어, 불만을 어, 갖고 있고요. 지금 이제 신라 하대에 오면 이러한 불만들이 더 이제 커졌다라는 거야. 자, 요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 지난 시간에 유학자 배울 때 우리가 그 육두품 중에 어떤 한 명이요, 당나라 빈공과 그 합격해가지고 당나라 관리하다가 신라 하대에 돌아왔다라고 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자, 그 사람이 지금 여기에서 등장해. 자, 대표적으로 자, 최치원이 어, 이런 사람이에요. 자, 이 최치원이 이제 당나라에서 이제 공부하다가 돌아와가지고요, 신라로. 자, 좀 신라, 좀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정치개혁을 어, 요구를 해요. 자, 이 최치원이 요구한 정치개혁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시무 십여조라고 이제 이야기하는데, 자, 여기 시무라고 하는 거는 지금, 그러니까 이 시는 이제 지금, 어, right now, 지금 당장이라는 거야. 무라고 하는 건 힘쓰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바로 힘써야 될 것, 결국에는 지금, 지금 바로 이제 바꿔야 될 것, 어, 개혁안, 어, 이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십여 조니까 한 열 개 정도 있다라는 거예요. 정확한 개수는 몰라요. 우리 이제 사료가 없어가지고요. 음. 그래서 지금 바꿔야 될 이제 개혁안을 한 열 개 정도를 이제 최치원이 이제 건의했다. 자, 당시 왕이 누구였냐면 여러분들 진성여왕 때였어요.
자, 이 진성여왕이 집권했을 때가 어, 구 세기 말, 어, 어, 이렇게 이제 되는데, 여러분들 신라 하대에서 중앙은 이렇게 이제 어떻게 돼? 어, 왕이 두고 중앙 귀족들은 막 싸우고요. 지방에서는 반란이 일어나고 이제 막 호족이라고 해서 지방에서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막 등장하게 되면서 농민들은 오히려 살기 어려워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신라 하대 중에서 제일 농민들이 살기 어려웠던 때가 바로 요 진성, 아이고, 요 진성여왕이 집권하고, 집권하고 있을 때, 이 구 세기 말이 가장 어려워요. 그러니까 농민들도 이때 어떻게 될게, 어떻게 될까? 가만히 있지 않고, 어, 반란 일으키는 거야. 그런 게 다 이제 이때 나오는 겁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어, 육두품들은 이렇게 불만을 갖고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확인하고요. 자, 이제 지방 호족이 등장을 했었잖아. 그럼 이 호족이라고 하는 세력이 뭐 어떤 세력들이냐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이 호족들의 출신, 어디 출신이냐면 이 호족들은요. 자, 원래 중앙 귀족으로 어, 있다가 지금 보면은 중앙에서 뭐 왕위쟁탈전 있고 중앙이 이제 혼란스럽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오는 거야, 지방으로. 아, 나 이제 고향 내려갈래. 어, 지방으로 내려온 어떤 이제 귀족들, 어, 지방 세력들, 아, 그 지방으로 내려온 귀족, 중앙에서 이제 활동하다가 지방으로 내려온 사람들. 어, 자, 그 다음에 뭐 해상 세력, 어, 이제 막 무역을 통해서 이제 막 성장을 하거나, 당시에는 이제 무역을 할 때 바다에 막 해적들이 많으니까 군인들도 같이 대동을 하면서 무, 무역을 해야 됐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세력이 좀 강한 사람들이 이제 무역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건데, 대표적으로 이 해상 세력 출신으로서 호족으로 성장한 사람이 바로 왕건이에요. 나중에 이제 고려를 만드는. 음. 자, 그 다음에 어, 또 어, 군진 세력. 아, 이거를 좀 이렇게 지울까요? 음. 군진 세력이라고 해가지고요, 여러분들. 음. 그러니까 결국 군인 세력이다라는 거야. 어, 장군들. 자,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요. 어, 촌주 세력. 자, 이렇게 해서 네 개의 출신들이 이제 주로 이제 호족으로 성장하게 되는데, 우리 이 촌주라고 하는 세력들은요, 그 마을을 이제 관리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했었죠. 근데 이 촌주가 관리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정식적인 이제 국가에서 파견한 관리는 아니지만, 그 마을 사람들, 그 촌에서 사람들이 이제 뽑은 어, 사람, 어, 사람이고요, 촌주가. 어, 마을 이제 리드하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 사람이 결국 어떻게 돼? 오랫동안 이렇게 마을을 관리하면서 힘을 이제 쌓을 수가 있겠죠. 쌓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개의 출신들 중에서 호족으로 가장 많이 성장한 게, 어, 촌주. 어, 세력들이 호족으로 많이 성, 성장을 해요. 음. 어, 그 정도 이제 보고요. 어, 또 여기 나중에 이제 군인 출신 호족 아주 유명한 사람은 이제 그 후백제를 세웠던 견훤, 막 이런 사람들 유명하고. 음. 자, 이렇게 이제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음. 이러한 호족들은요, 자기 스스로를 뭐라고 불렸냐면, 스스로를 이렇게 칭했대요. 나는 성주야. 어, 아, 나는 장군이야. 자, 성주, 성의 주인, 장군, 우리 이제 군대에서 이제 제일 높은 사람이죠. 어, 장군, 막 이렇게 이제 스스로를 칭했다라는 거예요. 어, 이렇게 이제 확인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호족들은요, 누구랑 또 이제 좀 친했냐면, 자, 육두품 세력과 어, 친했다라는 거야.
어, 연합했다라는 거야. 이 호족들이. 자, 우리 육두품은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불만을 갖고 있는 상태잖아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신라 중대 왕권이 강화되는 육두품들이 왕한테 이제 옆, 왕 옆으로 가가지고 어떻게 돼? 행정 실무를 중앙정치로 이제 진출해서 행정 실무를 담당하는 그런 역할들을 했다라고 하면, 이제 신라 하대는 지금 어떻게 돼? 어, 막 왕이 정상적 벌어지고 중앙이 이제 혼란한 상황이야. 자, 자기 능력 제대로 못 펼쳐요. 어차피 있어도 주, 위에 있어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육두품들이, 능력 있는 육두품들이 어, 지방으로 내려와서 어, 지방에 보니까 지금 어떻게 돼? 지방을 독자적으로 다스리는 호족들이 막 성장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과 어떻게 돼? 힘을 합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육두품이라고 하는 세력들을 좀 보면은, 자, 중대에는 왕권이 강하니까 왕한테 붙어요. 이제 시, 지금 이제 신라 하대는 어떻게 돼? 왕권은 약해지고요. 지방에서 막 호족들이 성장을 하니까 호족한테 이제 힘, 연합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당대 좀 힘 있는 사람들한테 좀 연, 이렇게, 어, 뭐야, 연합하는, 힘 있는 사람들과 연합하는 그런 특징들이 있다. 어, 그 정도도 한번 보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호족들은요, 요 두 가지 그 사상을 좋아했대. 자, 선, 선종, 그 다음에 풍수지리설. 자, 이 풍수지리설이라고 하는 거는, 자, 도선이라고 하는 스님이 중국에서 이제 들여왔다라는 건데요. 우리 기본적으로 이제 선종 같은 경우는 우리 지난번에 배웠죠. 음. <clears throat> 그 통일신라의 이제 불교의 발달 할 때 우리가 이제 선종이라고 해, 어, 선종에 대해서 뭐, 배웠는데요. 자, 일단 우리가, 자, 부처가 된다라는 거지. 자, 부처가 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잖아. 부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라서 행해야 된다. 아니다. 마음먹기에 따라서 부처가 될 수가 있다라고 하면서, 자, 이 말씀을 그대로 따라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교종, 어, 마음먹기에 따라 달렸다. 선종, 요렇게 이제 불렀다라는 거죠. 자, 어, 교종에서는요, 부처님의 말씀이 적혀져 있는 불경을 중시한다, 경전을 중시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경전, 문자로 쓰여져 있으니까 이 문자를 읽을 수 있는 누가 이제 귀, 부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렇죠. 귀족들만 결국에는 부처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선종은요, 누구나 다 마음먹기에 따라서 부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꼭 무조건 어떻게 돼? 귀족들만이 다 부처가 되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귀족들만 부처가 되는 거에 반대한다라는 거죠. 누구나 다 어, 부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이 교종은 신라 중대, 어, 선종은 신라 하대에 이제 유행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확인을 하고요. 자, 근데 봐봐. 호족들이 지금 뭘 더 이제 좋아하는데, 교종과 선종 중에서 선종을 좋아한다라고 얘기하잖아. 자, 여기서 여러분들, 자, 여기 결국엔 지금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건 부처가 된다라고 라는 걸 지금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이 부처를 우리 왕으로 한번 바꿔보세요. 어, 부처를 딱 지우고 왕, 왕이라고 한번 바꿔봐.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자, 교종에서는 왕은 누구만 될, 누구만 될 수 있는 거야? 귀족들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선종은요, 아니다. 누구나 다 어떻게 돼요? 왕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잖아. 그러면은 호족 입장에서는요, 봐봐요. 호족들 원래 중앙귀족 출신들도 뭐, 뭐 몇 명 있겠지만은 원래 지금 중앙에 있는 세, 그 사람들보다는 신분적으로 좀 이제 차이가 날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음. 그래서 어 그런데도 이제 지방을 이제 차지하고 있으니까, 자, 누구나 다 어, 왕이 될 수 있다. 호족들도 어떻게 되겠어? 어, 나도 그럼 왕이 될 수 있겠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호족 입장에서는 교종이 좋아요, 선종이 좋아요? 당연히. 어, 선종이 좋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선종을 이제 이 호족들이 후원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풍수지리설도 좋아한다라고 하잖아요. 자, 이 풍수지리설이라고 하는 거는, 자, 이제 어떤 우리 그 땅의 모양, 그 다음에 어떤 그 산의 모양, 뭐 강의 뭐 이렇게 강이 흐르는 이런 모양이라든지, 뭐 땅, 뭐 그런 모양, 어, 지세, 이런 이런 게 우리 그 인간의 삶에 영향을 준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게 풍수지리설이에요. 어, 대표적으로 이거 막 이제 명, 명당, 좋은 땅 있잖아요. 막 명당이 있다. 여기 이 자리가 뭐 명당이야. 막 이런 거 할 때 그게 다 어디서 어, 어떤 사상을 바탕으로 하냐면 어, 이 풍수지리설을 바탕으로 한다라는 거야. 자, 그럼 호족들이 왜 풍수지리설을 좋아했냐? 어, 당시에 이제 신라 하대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 신라 수도 경주의 이제 힘이 점점 이제 약화되고요. 곧 멸망한대요. 어, 그래서 새로운 도읍이 필요하대요. 어, 그러면서 그 도읍은 막 이렇게 이런 이런 모양이 다 갖추고 막 이러한 어, 도읍이 필요해요. 근데 이제 호족 입장에서 어떻게 돼? 어, 내가 지금 지배하고 있는 이 지방이 어, 다음 도읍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풍수지리설을 어, 좋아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호족들이 선종과 풍수지리설을 막 이제 사상적으로 뒷받침해 어, 해주고 막 후원하는 어, 그러한 역할들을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확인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를 한번 볼게요. 자, 이 네 번째는 자, 농민 봉기예요. 자, 농민들이 이제 살기 어려우니까 어, 가만히 있지 않은 거예요. 어, 봉기를 일으킨다, 난을 일으킨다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 봉기라고 하는 거는 이 봉이라는 건 이제 그 벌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벌떼. 자, 기는 일어나다 이런 거예요. 벌떼처럼 일어난다라는 게 이제 봉기라는 뜻이에요. 음. 자, 그래서 당시에 이제 크게 두 가지 봉기가 있었어요. 농민 봉기가. 하나는 원종 애노의 난. 자, 또 하나는 적고적의 약탈. 자, 농민들이 살기 어려워서 봉기를 일으켰대요. 자, 원종과 애노라는 사람이 주도해서 반란이 일어났고요. 자, 원종과 애노, 신분은 뭘까요? 뭐요? 어, 농민이겠지? 일반 사람, 일반 평민, 농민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적고적의 약탈. 어, 여기 적이라고 하는 건 도적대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적고라고 하는 건 붉은 바지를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붉은 바지를 입은 도적대. 이 사람들이 막 나타나가지고 막 약탈하고 다녔다. 그러니까 이 도적대가 결국엔 뭐, 뭐라는 거야? 어, 농민들이다라는 거야. 너무 힘드니까 어떻게 돼? 그냥 도적대가 돼야지 먹고 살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그것까지 이제 하면서 먹고 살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음.
자, 그런데 이렇게 농민들이 이제 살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이제 봉기를 일으키잖아요. 자, 가장 이제 농민들이 살기 어려울 때가 뭐라고 그랬어? 언제 그랬어? 아까. 어, 저기, 진성여왕 때, 어, 구 세기, 구 세기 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언제, 마, 언제 발생한 거야? 어, 진성여왕 때, 어, 발생한 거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확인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오른, 오른쪽 여기에다가 잠깐 한번 볼게요. 자, 음, 어, 이제, 지금 이제 후삼국이 등장을 해요. 신라는 이제 그대로 있는 거고요. 이제 백제와 고구려가 다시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후백제, 다음, 그러니까 나중에 등장한 백제다, 어, 나중에 등장한 고구려다라고 하면서 자, 후백제와 후고구려가 어, 탄생을 해요. 자, 이 후백제 같은 경우에는 자, 견훤이라는 사람이요. 자, 지금의 완산주라는 지역, 아, 그러니까 지금은 전주입니다. 어, 당시에는 완산주라는 지역이에요. 자, 여기에서 이제 후백제를 건국을 하고요. 어, 참고로 이제 그 구백 년이에요. 구백 년. 음. 어, 어. 자, 그 다음에 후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자, 궁예, 어, 궁예가 자, 우리 그 송악. 어, 여기가 이제 지금의 개성입니다. 어, 개성에서 건국을 하고요. 어, 참고로 이 후고구려는 나중에 뭐 마진, 뭐 태봉 이런 식으로 나라 이름 바꿔요. 여기 써, 여기 밑에 써놓기만 할게요. 마진, 어, 태봉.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나라 이름을 이제 바뀌, 후고구려에서 마진, 태봉 이렇게 바뀌고, 이, 그, 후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언제 만들어졌냐면 구백일 년에 만들어집니다. 참고로. 음. 음, 여기 앞에다 쓸까요? 음. 구백 년, 구백일 년 이렇게 이제 건국이 되고요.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 다시 한번 한반도에 어, 신라는 계속 이제 있는 상태에서 후백제, 후고구려가 생기면서 후삼국 시대가 어, 왔다라는 거야. 자, 이 후삼국 시대와 관련된 거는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 우리 그, 요, 요 수업에서는 어, 후백제가 누가 만들었고 어느 어느 지역에서 누가 만들었는지, 그 다음에 후고구려 어느 지역에서 누가 만들었다, 그 정도만 이제 보고요. 좀 더 이제 자세한 상황, 그러니까 요 시기에는 어떤 이제 흐름이 좀 이제 우리가 흐름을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음, 그거는 이제 우리가 교과서를 어, 정리하면서 확인해 볼게요. 음.